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잡는 거야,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아래에서 잡아야 되지, 위로 내려오는 거야.
자, 해보세요. 자.
미안.
자. 도전. 그러니까 여기 살짝만 올려야 된다니까. 너무 세게 하면 안 되고. 자, 봐봐. 이거나 봐봐. 이렇게. 이렇게. 살짝만, 살짝만 해야 돼. 너무 높이 올리면 안 돼. 다시 한번. 자, 다시. 하나 됐다. 어이, 잡았다. 성공.
잘했다.
성공 하나 했다.
네, 근데 겨우 한 개야.
그 처음부터 다섯 개 다
겨우 한 개야. 아이, 다 떨어졌다.
공기 대기가 바쁘네.
여기 조그만 돌 되게 많아. 자, 여기 이걸로 해. 자, 조금만 올리는 거 살짝. 와, 많이 했다. 됐다. 아, 몇 개. 아, 한 개. <laughs> 잘했어요.